야, 니네 티켓 다들 팔았지?
그럼 다 팔았지.
아유, 이 자식은 내가 바람 다 잡아놓으니까 지가 다 파는 거지. 티켓 팔 때도 꼭 빈들부터였고.
야야야, 이게 뭐 나 혼자 좋다고 하는 일이냐? 어? 내 티켓이 네 티켓이고 네 티켓이 네 티켓이니까, 그러니까 내가 파나 네가 파나 이거는 다 똑같은 일이잖아. 어?
아유, 아유,
승헌이 넌?
다 팔았지?
야, 너 같은 쑥맥이 어떻게 다 팔았어?
궁금하냐? 야, 여자애들한테 인기 많은 게 뭐 귀찮게 말한 건 아니더라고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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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야, 너 또 정환이한테 그 얘기 듣고 싶냐 그냥? 승헌이 도둑놈.
자자자, 이제 다 돈들 내놔봐.
더 이상 되나?
여기 있다.
짠짜란.
우와.
어허.
어떡하지?
이야.
언니 나 다 못 팔았어.
뭐라고? 야, 너 어리다고 봐주는 거 없어. 너 원래부터 안 껴주려고 했는데 네가 자신 있다 그래서 껴준 거 아니야.
알았어, 알았어. 다 팔아오면 될 거 아니야.
내가 애초에 못 팔 거라고 얘기했잖아.
아니 왜 주둥이가 대빠른 나왔어?
일일찻집 때문에요.
아니 왜 언니가 넌 안 껴준대?
아니, 그게 아니고요. 제가 티켓을 다 못 팔았거든요.
저런. 얼마나 남았는데?
꽤 돼요. 어떡하죠, 할머니?
아휴, 글쎄다. 아참, 좋은 방법이 있다.
뭔데요?
최선을 다해서 파는 거지.
어떻게 최선을 다해요?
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거지.
그러니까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어떻게 다 파냐니까요.
아, 그거야 네가 알아서 해야지.
에이, 진짜 할머니. 할머니 그러지 말고 할머니가 다 사주라.
아이고, 얘가 왜 이래, 얘가.
아, 할머니.
자, 우리 신방과 남자 셋, 여자 셋이 주최한 일일 찻집을 찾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술과 안주가 모자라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그 자리에서 손만 가볍게 들어주시면 여기 계신 쭉 빠진 도우미 두 분께서 즉시 여러분께 달려갑니다. 그리고 마음에 드는 남자나 여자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서슴지 말고 말씀을 해주십시오. 저희가 부킹에서부터 애프터까지 그냥 확실하게 책임을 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야, 희진아, 오늘 흥행 완전히 성공이다 우리.
그러게 말이야. 야, 우리 올겨울에 스키장.
그러니까.
아니, 여기가 만날 일이 찻집? 어? 예, 제니야 나왔다 할머니.
할머니 여기 오시면 어떡해요?
아니 얘 그럼 표상어 썩길이야? 아유 저기 할아버지들 이리 들어와요.
야.
야야, 앉아라. 자자자, 진정들 하시고, 진정들 하시고. 할머니, 저기 여기 오시면 안 돼요, 할머니.
아니 왜? 나 제니 형이 돈 주고 표 샀다.
아, 이거 봐, 할머니 우리도 샀어요.
야, 물 좋다.
오늘 마음껏 놀아보자고.
야, 아우, 무슨 경로잔치 하나 지금? 어? 야, 물 완전히
꽝이다, 꽝. 나가자.
아니 손님들 이대로 나가시면 우리 뭘 먹고 삽니까?
아, 할아버지 할머니 판이잖아요. 야, 가자.
이거 환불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. 저 여러분, 한 시간 후면은 원래대로 돼 있을 거예요. 죄송합니다.
아유, 여기 저 치면 안 받아 우리 예, 쌌는데. 차. 응? 그래.
그래.
할머니. 망했다, 망했어.
야, 본전까지 다 날렸잖아.
야, 스키장은커녕 눈썰매장도 구경도 못하겠다.
미안해, 언니 오빠. 응?
이제 영업 끝났어요. 제발 좀 가주세요.
아, 우리 일일 찻집 왔다니까.
일일 찻집은 6시까지라니까요.
아, 그래도 돈 내고 왔는데 본전은 뽑아야지.
맞아, 맞아, 이거 가야지.
Come on, baby, let's do the twist.